칠월 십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여셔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기뻐하게 하시고 감격하게 하시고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십사 장 일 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내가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과 또한 강대국들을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들은 자신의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았을 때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 세상을 창조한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바벨론은 세상의 헛된 우상과 세상의 헛된 신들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진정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의 헛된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 땅의 포로로 잡혀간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또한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해서 우상들보다 세상의 신들보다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땅에 포로로 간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전능자시고 유일한 창조주시며 참된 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간 것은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땅에 살면서 보여지는 현실 속에서 좌절하고 낙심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때가 찼습니다. 하나님은 절망 중에 있는 그들에게 이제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그들을 향해 선포하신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 말씀하시면 반드시 성취되어지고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했을 뿐만 아니라 온 세상, 온 열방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실 수 있는 분, 또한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나의 종 야곱이라고 부르고 내가 택한 여수룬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수룬은 마치 엄마가 자신의 자녀를 내가, 내 아가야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애칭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밀하고 친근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내용이 삼 절부터 나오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메말라 있는, 또한 삶의 현실에서도 힘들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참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어서 그들의 삶을 풍성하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오 절 보면은요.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사람들이 이렇게 자랑한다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께 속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야곱의 이름으로 또한 자기를 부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신의 신분이 얼마나 특별하고 얼마나 자랑할 만하고 얼마나 감탄할 만한 일인지 그들이 이제 그것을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도 세상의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돈을 섬기고 자신을 섬기고 성공을 섬기고 명예를 섬기고 이러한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때로는 우리 자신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너무나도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절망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친밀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딸아, 나의 아들아, 이제 내가 너를 회복해 줄, 회복시킬 것이다. 나는 온 세상의 창조주가 아니냐? 너를 만든 자가 아니냐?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자가 아니냐? 이제 내가 내 영을 부어주어서 너의 삶을, 너의 생명을 충만하고 풍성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마침내 너가 나의 자녀가 된 것을, 나의 백성이 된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감탄하고 그것을 대견하게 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감탄이 되어지고 감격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유일한 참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백성이고 그분의 자녀들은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겁낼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토요일 말씀에서도 함께 생각해 보았는데요. 이 증인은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목숨을 걸어 선포하고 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하나님을 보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했던 그 모든 것을 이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선포해야 하고 증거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충분히 우리의 삶에서 그분을 경험했기 때문이지요. 보았기 때문이지요. 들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열방이 강한 힘을 가진 것 같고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그들이 숭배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은 얼마나 허망하고 헛된 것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은요, 사실 우상의 능력과 우상의 그 힘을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상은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에 의해서 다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래서 우상의 능력은요, 우상의 힘은요, 그 우상을 만든 사람의 능력과 힘보다 더 강해질 수도 더 높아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무익한 것입니다. 이 우상은 누가 만든 것입니까? 내 철을 만드는, 철을 만지는, 그래서 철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대장장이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우상은 누가 만듭니까? 목공이 만들게 되죠. 나무를 가져다가 그 나무를 통해서 또한 자기를 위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십사 절. 우상을 생각할 때 이 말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상은 자기를 위하여 만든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철이나 나무를 통해서 만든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상은요, 바로 사람이 자기의 불안과 자기의 두려움을 잠재우기 위해서 자기를 섬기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 놓고 힘과 능력을 부여한 대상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러면 이 우상을 만든 철과 나무, 이거는 누가 주신 것이죠? 그렇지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또한 그들이 필요한 것을 만들기 위한 재료로 사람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드는 헛된 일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재료로 삼는, 우상을 만들 때 재료로 삼는 이 나무는요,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또한 불을 피워 떡을 굽게도 하고 또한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같은 재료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왜 이 사람들은 우상을 만드는 것일까요? 이 무력한 우상을 향해서 나를 구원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을 굽고 고기도 구워 먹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해요. 마음에 생각이 없고요, 지식이 없고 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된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해 보이고 위대해 보일지라도 그들은 세상의 헛된 우상을 숭배함으로 마침내 수치를 당하게 되고 마침내 허망한 것을 붙잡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이고 백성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또한 그분의 자녀가 된 것을 자랑하며 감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